함께 해결책을 우리가 논의하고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기업 활동이, 기업 증진, 기업 활력이 잘 되는 부분이 생길런지에 대해서도 한번 어, 함께 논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.
건물 평수에 비해서 대지가 한 두 배에서 세 배는 더 넓어요. 그런데 그거를 너무 이렇게 타이트하게 자꾸 단속을 심하게 하니까 좀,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뭐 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요번 이렇게 좀 사, 이렇게 해서 건의가 돼가지고 좀 모두가 좀 이렇게 이제 법 테두리 안에서 영업을 할 수 있었으면 좀 좋겠어서요. 제가 이렇게 건의를 했습니다.
인천시에서 마침 지난 시월부터 해서 요거에 따른 기준을 이제 여기 인천시도 어 이걸 허용을 해주기 위해서 지금 기준을, 그러니까 지구단위계획 기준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. 아마 요번 달까지 해서 그게 좀 완료가 되면 늦어도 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는 어 그게 이제 될 것 같습니다.
노후경유차의 조기 폐차 이제 지원금 이제 신청을 했을 때 뭐 간단하게 돼 있지만 직접 하신 분들은 나중에는 해다가 포기를 해서 우리 소진공 센터에 방문을 해서 쭉 다시 이제 안내를 받고 있는데, 그리고 나이가 거의 뭐 오십 대 중반 이상이다 보니까 사실 무지하게 좀 애로사항도 많고 또 도저히 안 되면은 삼자를 껴서 좀 수수료 내고 좀 하는 경우 있습니다. 간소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, 절차를.
어, 이 부분은 이제 그 어, 기업 현황 정보 시스템에서도 하거나 아니면은 지방 중소벤처기업청에서 이제 발급을 해준다라고 명확하게 안내를 할 거고요. 어, 그렇게 해서 이제 지침도 개정을 하고 그 다음에 어, 환경부에서는 지자체에 어, 이 지침 개정하면서 그 해당 내용도 좀 정확하게 안내, 적극적으로 안내하도록 그렇게 조치하겠다라고 해서 어, 수- 수용 의견을 왔습니다.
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어, 어, 경청하고 소통하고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를 갖고 있다는 그런 부분도 저희가 말씀드리고 약속드리겠습니다.